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눈 것처럼 산상보훈이 왜 산상인지 일 절을 보면 답이 나온다 그랬죠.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 그래서 산상보훈입니다. 산 위에서 하시는 보배로운 말씀. 그래서 산상보훈이고, 어, 이거는 누가복음 육 장 이십사 절부터 나오는, 어, 동일한 비슷한 내용을 모아놨던 누가에 의하면 산에 올라가서 말씀을 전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말씀을 전하셨기 때문에 그거는 평지 설교 이렇게 학자들이 구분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을 보시면 아, 이게 산상보훈이구나, 왜 그런지 알게 되죠. 팔 장 일 절에 보면 산에서 내려오셨다 그 말을 보면 아, 칠 장까지는 산에서 말씀하시는 거구나 이렇게 알게 됐고, 마태의 특징 중에 가장 큰 특징은 마태는 이런 말씀을 전할 때 모아놓는 특징이 있다 그랬죠. 그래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그 주제별로 딱딱 모아, 모아놓은 특징을 마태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 이 산상보훈을 말씀을 다 묶어놨죠. 다른 데는요, 이 말씀들이 여기 있는 산상보훈에 있는 말씀들이 다른 복음서에 나와요. 나오는데 그거는 어떤 사건에서 한번 말씀하시고 어떤 상황에서 말씀하시고 이것들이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네, 저런 상황에서는 저런 말씀을 하셨네 알게 되는데, 마태는 희한하게 그거를 싹 다 묶어서 산상보훈에다가 다 한꺼번에 기록한 모아놓는 재주가 있는 그런 저자죠. 그래서 십삼 장 나중에 보면 십삼 장이 나오는데 십삼 장에는 천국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일곱 개로 확 모아져 있습니다. 일곱 개로 천국은 마치 그러면서 일곱 개를 쭉 설명합니다. 그래서 천국은 마치라고 하는 게 일곱 개로 나오는데, 그것도 역시 다른 복음서에 보면 천국은 마치 이런 거다, 그게 이런 상황에서 말씀하시고 저런 상황에 말씀하시고 이렇게 여러 개가 흩어져 있는데, 마태는 그걸 싹 다 모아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육 장 가보면 재림에 대한 이야기, 종말에 대한 이야기가 그 종말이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래서 뭐 산이 흔들리고 뭐 이런 얘기들이 쭉 한 한두 장에 뭐 있어서 싹 다 모아져 있죠. 역시 이것도 다른 데는 흩어져 있는 것들을 마태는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굉장히 모아놓는 데에 뛰어난 그런 인물이죠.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쭉 나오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이야기가 팔복이죠. 팔복은 역시 누가복음에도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누가복음에 나오는 팔복은 여기 나오는 것 중에 네 개만 딱 나옵니다. 그래서 네 개, 사복이 나오고 거기는 동시에 사화가 나온다 그랬죠. 어제 봤죠. 네 개의 복과 네 개의 화를 동시에 기록했죠. 그러니까 다른 데는 팔복이 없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만 팔복이 있고 비슷하게 누가복음에는 사복과 사화가 기록되어 있죠. 이런 저자들마다의 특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똑같네? 아니요, 똑같지 않습니다. 성경이 결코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야기한 것처럼 팔복, 이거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건데 그 중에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눴죠. 첫 번째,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는, 있는데 그들이 위로를 받게 될 것이고, 오늘은 세 번째 오 절을 보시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는데 이 온유한 자가 복이 있는데 그 복이 뭐냐? 온유한 자의 갖는 복이 뭐냐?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랬습니다. 이게 놀랍게도 구약성경에 한번 나옵니다. 구약성경 시편 한번 가볼까요? 시편 삼십칠 편, 삼십칠 편을 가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팔백이십구 페이지, 구약성경 팔백이십구 페이지에 가보시면 시편 삼십칠 편이 있습니다. 삼십칠 편 십일 절을 보시면 삼십칠 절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한다. 그리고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한다. 온유한 자가 받는 복이 뭐냐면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땅을 차지한다. 두 번째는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한다 그랬습니다. 자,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한다는 것은 시편에만 나오니까 그거는 빼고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한다 그랬죠. 그런데 오늘 본문으로 가서 보시면 오늘 본문의 오 절에 보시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시편 삼십칠 편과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는 땅을 차지하고 풍성한 화평으로 그렇게 복을 누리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역시 똑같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뭐 온유하면 땅이 막 생깁니까? 땅을 막 차지합니까? 아니, 그런 건 아닐 텐데요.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무, 무언가를 했을 때 그거를 날카롭지 않게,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날카롭게 반응하고 날카롭게 지적하고, 사람이 굉장히 날카롭고 사람이 뭔가를 지적하기를 좋아하고 자꾸만 문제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온유한 사람은 그게 아니라 날카로움이 없어요. 그래서 무슨 상황이 생기면 괜찮아, 위로할 줄 알고 받아줄 줄 알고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계속 그래요. 여러분, 사람이 날카로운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날카로운 사-, 말을 하지 않고 아, 괜찮아, 받아줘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누구랑 같이 있으려 그래요? 여러분은 누구랑 같이 있을 거예요? 남편도 여러분 부인이 자꾸만 날카롭게 되는 부인이 있거든요. 부인이 막 말하면 굉장히 날카로운 분. 왜 그런지 가만히 보세요. 남편이 날카롭거든요. 남편이 공격적이거든요. 남편이 자꾸만 하는 말마다 꼬투리를 막 잡거든요. 희한하게 나중 되면 똑같아져요. 날카로워져요. 꼬투리 잡아요. 제 아내가 쓰는 말투 중에 여러분은 상상도 못하는 말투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말투냐? 군인 용어거든요. 똑바로 못하나? 이런 말을 쓰거든요. 누가 써요? 제가 써요. 제가 결혼하면서부터 제가 장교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장교 언어가 말에 뱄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할 때마다 누구한테든지 이 똑바로 못하나? 왜 그렇게 하나? 이거, 이게 군인 용어가 뱄어요. 제 아내가요, 왜 그렇게 하나? 똑같이 얘기해요. 여러분, 날카로운 아내는요, 날카로운 남편이 반드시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몇 년 전에 제 아내가 그래서 날카로운 말투 쓰고 막 그러길래 제가 왜 그렇게 하냐고 막 지적을 했는데요, 안 고쳐져요. 그때 제가 작전을 바꿨어요. 부인한테, 제 아내한테 좋은 말을 많이 해줬어요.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사람은요, 내가 뭐라고 반응하냐에 따라서 거기에 돌아오는 것이 똑같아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나를 보면 갈 때마다 나를 지적해요. 나 말마다 날 뭐라 그래. 하는 말마다 뭐라 그래. 그러면요, 그 사람하고는 같이 있고 싶어요? 안 있고 싶어요? 절대로 안 있고 싶죠.
온유한 사람은 사람을 포근하게 만듭니다. 같이 있고 싶게 만듭니다. 그래서 날카로운 사람, 들들 볶는 사람, 우울한 사람, 여러분 우울한 사람 옆에 가고 싶어요? 들들들들 볶아요. 그럼 그 사람하고 같이 있고 싶냐고요? 뒷말하는 사람, 제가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는데 네 명이 식사하다가 나 혼자 친구들이랑 넷이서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다가 나 혼자 화장실 못 간다 그랬잖아요. 왜요? 세 명이 욕할 것 같으니까, 내 얘기할 것 같으니까 못 가죠. 뒤집어서요, 세 명이 화장실 가면 따라가야 된다 그랬죠. 왜요? 뒷말하거든요. 내 욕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친구 관계를 맺어요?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뒷말하고 자꾸만 비난하는 사람과는 옆에 있고 싶지 않아요. 거짓말하는 사람과 같이 있고 싶냐고요? 아니죠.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곁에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랑 같이 있고 싶어 하느냐? 온유한 사람과 같이 있고 싶어 하죠. 자, 그러면 나는 쥐뿔도 없어요. 가진 것도 없어요. 나는 뭐 별로 없어요. 그런데 나는 성품이 온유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내 곁에 붙어요. 있어서 붙는 게 아니라 나랑 같이 있으면 좋으니까, 행복하니까 붙어요. 한마디라도 위로해 주거든요. 한마디라도 품어주거든요. 괜찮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 앞에, 앞에 가면 날카로움이 사라지거든요. 내가 긴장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자꾸만 모여들죠. 여러분, 그럼 어떻게 돼요? 나는 없지만 사람들이 내게 모여서 내가 어려울 때 날 도와주고, 내가 조금 울, 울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사람이 똑같이 되죠. 아까 말했죠. 아내가 날카로운 것은 가만히 보면 남편이 날카롭기 때문이라 그랬죠. 아내가 그런 말투 쓰는 것은 남편이 그런 말투 쓰기 때문이죠. 배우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온유할 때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온유해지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울어주니까 그 사람도 어느 날 나를 위해서 울어주는 것이고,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사람들이 모여서 나랑 같이 있다 보면 내가 어떤 일이 있을 때 우리 집 와서 좀 쉬어. 우리 같이 여행 갈까? 그러다 보면 내 영역이 넓어지는 거예요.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진짜 내 땅이 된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영역까지 내 영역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도 내 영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영역, 나는 여기밖에 안 되는데 이 사람의 영역이 여기까지니까 내가 넓어지죠. 내가 넓어지죠. 자꾸만 넓어지죠. 그래서 온유한 사람은 땅이 넓어지죠. 마치 내 것인 양 그렇게 땅을 차지하게 된다. 지경이 넓어진다. 지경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는 팔복 중에 항상 여러 가지를 생각하지만 그 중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이 말씀과 더불어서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 말씀, 저는 이 말씀을 항상 둘이 같이 묶어놓고 같이 생각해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굉장히 중요한 복 중에 하나가 온유할 때 받는 복. 여러분, 목사도, 저도 목사지만 목사가 온유한 목사가 사람이 있지, 제가 여러분들 앞에 가서 아유 권사님 그러면서 웃을 때, 이렇게 웃을 때 마음이 풀어지고 좋지, 제가 가자마자 권사님 이게 뭐예요 이게, 그러면 저랑 같이 있고 싶냐고요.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다음 뭐라고요? 땅을 기업으로 받아요. 기억하세요. 진짜 좋은 거예요. 기억하세요. 땅을 기업으로 받아요. 내 땅이 아니라요, 그 사람 땅도 내 땅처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사람의 지경이 내 지경처럼 되고, 내가 울 때 나를 위로해주고, 내가 힘들 때 나를 도와주고, 이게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얘기하는 거죠. 네 번째, 칠 절을 볼까요? 칠 절을 보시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그랬습니다. 그럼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는, 있는데 긍휼히 여김을 받는데요. 맞는 얘기죠. 긍휼히 여기면 긍휼히 받죠. 그럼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여러분, 긍휼히 여긴다고 하는 것을, 이게 긍휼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대충 알아요. 뭐 애틋하다, 뭐 불쌍한 마음이 든다, 뭐 긍휼히, 사람들을 볼 때 긍휼히 여긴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아, 내가 뭘 돌봐줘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이런 대충 그런 거예요. 그럼 그, 그게 왜 긍휼히 여김을 받느냐? 이유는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성경구절을 써왔는데 이제 시간 갔으니까 찾기는 그렇고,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니라. 누가요? 다시요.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그 다음 뭐라 그러냐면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니라. 여러분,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분이 누구예요? 주님이죠. 하나님이죠. 여러분, 긍휼은 누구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이죠.
위로해 줄 줄 알고 애틋한 마음이 들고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고, 이 모든 거는 다 하나님의 성품이죠. 이게 긍휼인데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긍휼인데 하나님의 성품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성품 중에 가장 하나님의 성품 중에 가장 잘 알고 가장 귀한 것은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은 사랑이에요. 자비예요. 그 하나님의 성품 중에 긍휼이 있어요. 애틋하게 여기고 마음 아파하고 불쌍한 마음이 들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사람들이 아파할 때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요. 어떻게 읽어요? 바디매오와 같은 사람이 왔을 때 소경이자 거지예요. 바디매오는 정확하게 이렇게 했어요. 소경, 거지, 바디매오. 여러분 바디매오 그랬는데 제가 설교하면서 바디매오 얘기를 많이 했어요. 바디매오는요, 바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아들이란 뜻이에요. 티매오의 아들이에요. 그럼 티매오가 뭐냐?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타마인가? 그 타마라는 단어에서 티매오가 나오는데 타마가 뭐냐? 가장 비천한 자, 사람들이 가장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자, 종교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 아버지가 유명한 거예요. 그 아버지가 누구예요? 그런 사람이에요. 진짜 사람이 비천하게 보고 하나님께 저주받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티매오예요. 그런 티매오의 아들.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이름 자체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걔를 볼 때마다 야, 누구 자식? 걔네 아버지가 술주정벙이에요. 진짜 술주정벙이 자식이네, 저기. 무당 자식. 티매오의 아들 그 바디매오, 이름도 없는 그 아이는 사람들이 볼 때마다 자기는 보지 않고 아버지부터 보는 사람이에요. 진짜 한이 많은 사람인데 태어나기를 소경으로 태어났어요. 그러면 소경일 때 사람들이 너는 니네 아버지가 그러니까 너는 소경이야.
참 지네 아버지가 저런 짓 하니까 소경이지 얼마나 한이 많은지 아세요? 이름에서 드러나요. 거기다가 뭐예요? 거지예요. 그 인생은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 오실 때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자들에게 조용히 해. 예수님 지나가는데 조용히 해. 그러는데 더 큰 소리를 얘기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한이 있어요. 나는 진짜 치유받고 싶어요. 사람들이 나를 인간 취급 안 해요. 예수님 어떻게 해요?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서서 그를 불러요. 그를 치료해 준다고요. 이게 누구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이고 긍휼의 마음이에요. 사람들은 무시하는데 애틋하고 안타깝게 생각하고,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라고요. 예수님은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볼 때마다 많아요. 예수님은 우리처럼 사람을 보지 않아요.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으로 사람을 봐요. 저 사람은 돈이 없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배운 게 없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삶이 저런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저런 죄를 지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키가 작은 사람이야. 뭐 이런 식으로 막 저 사람 얼굴이 봐봐. 저런 사람. 우리는 그런 식으로 봐요, 사람들을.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안 봐요. 예수님은 그렇게 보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수님은 은혜로 보셔요. 긍휼로 보셔요. 울어요. 그런 사람을 향해서 불러요. 그런 사람을 손을 내밀어서 기도해 주셔요. 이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 예수님은 대단한 분이에요. 저는 성경을 볼 때마다 예수님은요, 사람과는 달라요. 모든 면에서 다 달라요. 그게 무슨 성품이냐? 하나님의 성품이죠. 긍휼히 여기는 자. 하나님은 여기 나왔잖아요. 하나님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니라. 요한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이 그렇게 가잖아요. 그럼 예수 믿는다는 거는 뭐예요? 예수 믿는다는 거는요, 세상에 사니까 사람들이 얘기해요. 에이, 저 사람 봐. 저 사람은 가진 것 거지 투성이네. 사람은 그렇게 사람을 판단해요. 말씀드리잖아요. 사람은 사람을 갈라요. 사람은 사람을 이렇게 categorize를 해요. 너는 그런 사람, 이렇게 다 다르죠. 하나님은 그렇게 안 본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목사가 성도들을 대할 때, 아이고 저 사람은 뭐, 아이 저 사람은 뭐, 이렇게 목사가 갈라야 되겠어요? 교회가 갈라야 되겠어요? 그게 무슨 교회예요? 그게 무슨 목사예요? 교회는 사람을 가르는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목사가 사람을 차별하는 순간에 제대로 된 목사가 절대로 안 돼요.
저는 사람을 절대로 그렇게 차별하려고 안 해요. 여러분 다 알다시피 절대로 사람 차별하려고 안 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제가 이탈리아 가서 제 안식년 때 이탈리아 가서 여행하면서 하나님의 그 묵상하다가 돌아다니다가 하나님의 말씀 깨달은 게 있다 그랬잖아요. 어느 날 가서 보니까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사람을 비난해요. 막 비난하고, 야, 그래서 교회에서도 얘기하잖아요. 야, 너 이게 뭐야, 너 이게. 그러면서 막 뭐라 그래요. 막 뭐라 그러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탈리아에서 갑자기 든 생각이에요. 여행 중에 우리가 사람들을 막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하고 그러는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이 사람 뭐라 그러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딸이에요. 내가 뭐라고 하나님의 딸을 그래요. 아니, 그 생각이 딱 드니까 야, 이게 진짜 그런 거네. 여러분, 제가 목사인데 목사가 뭐라고 사람을 나눠요. 하나님이 안 나누는데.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옆 사람, 신앙생활에서 옆 사람 비난할 게 없어요. 생각해봐요. 여러분의 자녀를 누군가가 막 뭐라 그래봐요. 가만히 있어요? 내 자식도 누가 뭐라 하면 내가 목숨 걸고 싸우는데 하나님의 딸을, 하나님의 자녀를, 아들을 내가 뭐라고, 나도 하나님의 자녀고 너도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왜 이 사람을 뭐라고 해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죠. 아, 진짜 그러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네. 내가 보기에는 조금 어수룩해도, 내가 보기에는 좀 안 돼 보여도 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아, 안 되는 거구나. 이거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구나. 교회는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교회고, 크리스찬은 그렇게 살아야 하고, 특히나 매일 설교하고 가장 앞에 서 있는 목사부터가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어야 하나님의 긍휼이 저한테도 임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제가 목사로서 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교회가 선다고, 선다고 생각해요. 교회가 딱 선다. 여기 말하잖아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데 어떤 복이 임해요?
칠 절에 뭐라 그랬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다음 어떤 복이 임해요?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아요. 하나님 뭐라 그래요? 하나님 우리를 보고 긍휼히 여기셔요. 하나님이. 이게 다른 것들은 모르겠는데요, 그것이 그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대로. 그대로 돌아오는 복. 긍휼히 여길 때 긍휼이 돌아오는 복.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의 복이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 팔복을 하나하나 생각해 보면 할 말이 진짜 많고 의미가 진짜로 커요. 그냥 막 넘어가서 그렇지. 제가 이번에는 좀 하나하나 좀 봐야 되겠다 그래서 좀 보고 있는데, 이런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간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팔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두 가지 복을 나누었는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함께 할 때 온유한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람을 대할 수 있는 온유한 성품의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 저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 말씀을 같이 나누고 보니까 아, 진짜 예수님의 마음이 그런 거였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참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의 성품을 품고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특별히 오늘도 기도하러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기 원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만나는 사람들이 누구든지 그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